캐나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캐나다로 오는 여정은 흥분되고 그리고 도전적이었을 것입니다. 언어에서 음식, 건강관리, 끊임없는 캐나다의 계절 변화에 이르기까지 많은 것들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에게 아주 새롭거나 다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변화로 인해 캐나다의 새로운 사람이 특히 첫 해에 많은 것에 대해 걱정하게 되는 것은 매우 일반적입니다. 어디에 살게 되나요? 영어나 프랑스어는 어떻게 배울 수 있나요? 어디에서 좋은 일자리를 찾을 수 있나요? 내 배우자나 아이들은 어떻게 새로운 환경에 적응할 수 있나요? 아주 피곤하게 느낄 수도 있고 쉽게 잠들지 못하고 확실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신체적 건강이 나빠져서 예를 들어 몸살이 나거나 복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슬프고 쓸쓸하거나 화나고 좌절감을 느끼거나 무섭고 절망적으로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 때문에 힘이 들고 인생을 즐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끔 특히 인생에 많은 변화나 스트레스가 있을 때 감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것은 매우 일반적인 일입니다. 사실상 캐나다에 살고 있는 2명 중 1명이 인생의 특정 시점에 정신건강이 나빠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정신건강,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 상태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캐나다에서는 사람들에게 정신건강에 대해 이러한 종류의 어려움이 인생의 일상적인 한 부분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은 자신이 현재 겪고 있는 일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캐나다에서는 사람들이 생각과 감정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으로부터 다르게 평가되거나 취급받지 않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평가를 때때로 낙인이라고 하며 캐나다에서는 이것을 없애려고 합니다. 따라서 캐나다에서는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겪고 있는 모든 연령의 사람들을 위해 광범위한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자신의 정신건강을 개선하기 위해 할 수 있는 일도 있습니다. 잘 먹고 활동적으로 걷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스포츠를 하고 새 지역사회에서 친구를 사귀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다른 사람을 돕고 자연 속에 있는 것과 같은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감정과 사물을 보는 방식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착 서비스 제공단체, 여러분이 만나는 의사와 간호사, 지역사회 그룹과 종교 그룹도 여러분이 새로운 환경에 더 편안하게 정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단체들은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일을 이해합니다. 사실상 정착 서비스 단체에서 일하는 사람 중 많은 사람이 한때는 캐나다에 처음 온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새로운 현실에 공감할 수 있습니다. 현재 겪고 있는 일에 대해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면 기분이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여러분과 같거나 비슷한 생각과 질문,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것을 거의 확실히 알게 됩니다. 캐나다에서는 정신 건강을 돌보는 것이 신체적 건강을 돌보는 것만큼 전반적인 행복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데 대해 걱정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평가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손을 내밀어 누군가에게 이야기하세요. 산책하러 나가세요. 여러분 자신을 위해, 가족을 위해 필요할 때 도움을 받으세요. 주변에 있는 정착 서비스 제공단체를 찾아보시려면 다음 사이트를 방문하세요. www.canada.ca/newcomer-services.